전설천하TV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세 사람의 재주자랑 제44화 풍전등화.
오, 자칫 잘못했다가는 하늘이 낸 명직관을 몰라보고 내 큰일을 낼 뻔 했구려. 너무 마음 상해하지 마시구려.
늙은 정승이 임씨를 보고 말했다.
정승나리 무덤 안에 있어야 할 시체가 없다고 하니 무당 역정을 내셔야 옳은 일이 아니었습니까? 그에 대하여 마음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임씨가 정중하게 말했다.
아무튼 내 그대의 재주에 깜짝 놀랐소. 그만큼의 재주를 지녔다면 필시 이 무덤 속의 주인이 어디 묻혀 있는지도 알 것이라 짐작이 되는데 그것을 알려줄 수 있겠는가?
늙은 정승이 기대에 찬 눈빛으로 임씨를 바라보며 말했다.
어리석은 소인이 어찌 그것을 알 수 있겠습니까마는.
임씨는 말끝을 흐리면서 고개를 돌려 슬그머니 사내 아이를 찾아보았다. 마침 남쪽으로부터 산들바람 한 조각이 시원하게 불어왔는데 20걸음 길 아래 움푹 꺼진 시누렇게 익어가는 콩밭 언저리에 사내 아이가 어느새 병졸들이 소나무에 묶어둔 당나귀 고삐를 풀어쥐고 거기 서 있는 것이었다.
내 처음에 사람을 잘 몰라보고 그대에게 수모를 준 것은 내 부덕의 소치이니 너그럽게 용서하시고 어디 한번 마음을 써 보시게나.
늙은 정승이 임씨에게 타이르듯 말했다.
여기 계시는 무덤 주인은 상감 마마께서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일세. 만약 그 시체를 찾지 못하고 이렇게 돌아간다면 크게 경을 칠 것이야. 오늘 그대 같은 뛰어난 명직관을 만난 것도 다 행운이 아니겠는가.
키가 작은 뚱뚱한 정승이 끼어들며 말했다.
정 그러시다면 소인이 배운 얕은 재주를 부려보겠습니다만 세상 일에는 모름지기 그 일에 해당되는 합당한 값이 있게 마련인데 만약 소인이 그 시체를 묻어둔 자리를 찾아낸다면 천냥을 주실 수 있겠는지요?
임씨가 늙은 정승의 얼굴을 조심스럽게 살피며 슬그머니 말을 냈다.
주다 마다뿐이겠는가? 내 기꺼이 천냥을 줄 것이니 주저 말고 그 시체를 찾아주시게나.
늙은 정승이 한 점 머뭇거림도 없이 말했다.
좋습니다. 그럼 소인이 얕은 재주를 한번 부려보겠습니다.
임씨는 그렇게 말하며 허리춤에 차고 있던 나침반을 꺼내 방향을 보는 듯 이리저리 하늘과 산과 멀리 강이 흐르는 모양새를 세심히 살펴보는 것이었다. 임씨가 하는 모습을 본다면 마치 풍수를 잘 아는 직관이 바람과 물의 흐름을 살피는 듯 제법 신중한 모양새가 넘쳐나고 있었던 것이다. 임씨가 요리조리 나침반을 바라보며 하는 행동을 정승들은 뒤를 따르며 유심히 바라보는 것이었다. 그렇게 나침반을 놓고 사방을 유심히 살펴보던 임씨가 순간 무엇을 찾아내기라도 하는 듯한 눈빛으로 사내아이가 당나귀 고삐를 잡고 서 있는 쪽을 한참 바라보더니 나침반을 쓱 거두어들여 다시 허리춤에 찼다. 그리고는 사내아이가 당나귀 고삐를 잡고 서 있는 길 아래 콩밭으로 성큼 다가가는 것이었다.
네 이놈, 거기가 어디라고 그 위에 서 있느냐? 어서 썩 비켜나지 못할까?
임씨가 사내아이를 보고 벼락같이 소리를 질렀다. 뒤따르던 정승이며 장군이 사내아이가 당나귀 고삐를 잡고 서 있는 콩밭 언저리를 일제히 바라보는 것이었다.
여기란 말인가?
늙은 정승이 호기 어린 눈빛으로 임씨를 바라보며 말했다.
그렇습니다, 정승나리. 저 사내 아이가 선 자리를 파보십시오. 분명 거기 시체가 있을 것입니다.
임씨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이왕에 사내아이가 시킨 대로 하려면 연극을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 한다는 것을 임씨는 잘 알고 있었던 것이다. 물론 그렇게 하고 있는 임씨는 도무지 그 사내아이가 선자리 발밑에 이 무덤 주인의 시체가 있을 것인지는 알 수 없는 일이었지만 그렇게 할 밖에는 다른 도리가 없었던 것이다.
여봐라, 어서 저 산의 아이를 밀어내고 저 아래를 당장 파보아라.
늙은 정승이 소리쳤다. 그 말을 들은 일꾼들이 우르르 삽을 들고 달려들어 사내 아이를 저만치 물리치더니 그 자리에 수북이 자라난 콩을 뽑아 던져버리고는 삽날을 바삐 놀려 파들어가는 것이었다. 일꾼들의 삽질에 붉은 황토가 파들어가는 것만큼 퍼올라와 콩밭 언저리에 차곡차곡 쌓여갔다. 임씨와 정승들은 그 주변에 서서 일꾼들이 불이 나게 삽질하는 꼴을 묵묵히 바라보는 것이었다. 과연 저 아래 저 무덤 속 주인의 시체가 묻혀 있을 것인가? 자신이 생각하기에는 도무지 시체 같은 것이라고는 있을 것 같지 않는데 그곳을 파헤치고 있는 일꾼들의 삽질을 바라보는 임씨는 마치 오늘 닥친 일이 꿈만 같기만 했다. 이미 벌써부터 생사를 스스로 포기해버린 임씨였지만 불안과 공포로 입이 바삭바삭 타들어가는 것이었다. 일꾼들의 분주한 삽질을 망연히 바라보는 임씨는 서 있어도 제 몸이 아니라는 것을 느끼며 간신히 몸을 가누고 있었다. 산다는 것이 이렇게 매순간 사나운 비바람 몰아치는 생사의 갈림길에서 외로이 홀로 타오르는 연약한 풍전등화의 신세가 아닌가 하고 새삼 가슴 깊이 깨우쳐 느끼면서 말이다.
전설천하TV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다음 이야기 계속해서 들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